비앙카 저기 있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만들어진 건가? 쓸만한 돌멩이가 있으려나? 써도 되는 거겠지?
<clears throat>
쉬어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 풀린 거 아니야? 아, 나 잘못 본 거구나.
이건 쓸만하겠어. 써도 되는 거겠지? 멀미약이라도 나눠주면 좋겠군. 서늘한 공기가 느껴지는군. 써도 되는 거겠지? 다들 놀라겠는걸. 나도 제법 하는데? 해치고 싶지 않았어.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 나도 제법 하는데?
잠깐만.
조용히 잠든 사람들을 방해하는 것 같아 죄송스럽군.
깃털 하나만. 친구들. 오케이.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어쩐지 꺼림칙하군.
깃털은 가서 찾자. 머리띠 만들고 이거 잡아줄게요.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 해치고 싶지 않았어.
설사 나오면 개꿀이긴 한데 안 나왔네.
조심해서 열어보자.
오오, 예, 좆될 뻔. 이게 있네요.
나도 제법 하는데?
낭만 하나는 챙길 수 있어. 확실하게.
멀미약이라도 나눠주면 좋겠군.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군. 이건 쓸만하겠어. 쓸만한 게 있으려나?
하면 순조롭네요. 나이스. 좋아요.
이제 이길 수 있겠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해치고 싶지 않았어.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군. 조심해서 열어보자.
팔렸다. 망치만 찾으면 돼. 어제 공장 갈 거라서 라이터 못 찾으면 공장 가 찾을게요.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망치 대신 하나 더 찾아야 되니까. 그쵸.
이제 이길 수 있겠어.
아무래도 꽃 3개 들고 약간 이런 편이라
해치고 싶지 않았어.
대충 한 4분? 이 4분 정도? 에 띄우면은 잘 띄운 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늦어지면 뭐 5분까지도 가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색에 잠기기 좋은 곳이군.
잘 살피면서 도망 다녀야죠.
곳곳이 녹슬어 있군. 이제 이길 수 있겠어.
오일이랑
쓰레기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제대로 검을 휘두를 수도 없겠어. 이제 이길 수 있겠어.
각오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놓아줄 수 없다. 얌전히 저도 먹혔네. 와우. 좋아요. 당신 누구야?
잡아볼까? 한 번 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도 춤을 추고 있어.
오!
빛이 나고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승리했을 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이런 게 현실로 존재할 수 있었다니.
누구세요? 이거 아까처럼 또 삽질하지 말고 quiver를 만들자.
급할수록 돌아가야지.
오메가는 양궁장이네요. 팔쑥 덤비는 거 아니지, 친구야? 데미지가 저게
곧 이 구역은 폐쇄되겠어.
노빠꾸 노빠꾸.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퍼킹 성수. 못 먹었네.
언젠간 꼭 카페시란다. 여기란다. 정신 못 차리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꺼져 이 새끼야.
써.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날먹할라 하지 말고 조용히 갈 길 가라고.
번듯한 학교가 이런 곳에 다 있군.
데미지 뭐냐 근데 진짜 레전드네요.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불드 제키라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얘가 문제야 얘가. 포트론이니까 토냐누겠네요. 얘도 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러면 내 거다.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받아라, 날아라, 쏟아져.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날아올라라.
아씨.
퍼져라.
어휴 이 새끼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스릴이 복사가 된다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몇 개야 미스릴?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조심해서 열어보자.
뭐 치감이 꼭 필요하다 하면은 뭐냐 파초선 가셔도 되는데 에타 가서 딜 더 우겨넣는 게 차라리 더 좋은 것 같아. 치감 없어도 차라리 클링온을 끼고 말지.
전설의 시작인가?
아, 흑요석 지태네요 또.
해치고 싶지 않았어.
얌마
이곳에 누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얌마, 내가 네 머리 꼭대기 위에 있다.
그간의 희생을 헛되이 하는 거겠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싸우자. 싸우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도 피읍이요.
드디어 끝난 건가? 쇳냄새가 지독하군. 이런 전투일수록 휴식은 중요하지.
기습을 해야 되는데 해볼까?
어리석은 생명자들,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찰이 중요하지.
좋아요.
아무리
유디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약간 유지력이 좀 딸리는 것도 있어가지고 맛있어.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시약을 들면 이 종이장 몸으로는 무한 W를 넣기도 전에 내가 먼저 녹아버리거든요.
이 이상의 물건은 없을 거야.
그래서 흡혈마로 피흡을 챙기면서 이제 좀 최대한 오래, 오래 버티겠다는 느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아, 가서 잡아볼 만도 하지 않을까?
빵야 빵야.
야,
좀 아플 거예요.
동태를 살펴야겠군.
나도 거리를 좀 주라. 오메가 호텔. 아니에요.
어쩔 수 없었다.
싫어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걔 같은 거. 으유, 캐릭터 진짜. 꼬라지 마라, 꼬라지.
쉬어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캔기에도 이제 스택이 쌓여서 쿨감창피로 계속 때리면 4stack 쌓을 수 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든 지금 상황에 도움이 되는 거라면 좋겠어. 해치고 싶지 않았어. 이런 전투일수록 휴식은 중요하지.
잠시만요.
이게
빵빵! 모두 멈추세요.
꺼져. 꺼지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짜증나게, 자식아.
매복이 있을 수도 있겠어.
검이나 그 뭐야, 농신 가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
정정당당한 대결을 위해서라도 장소를 옮기자.
뭐야 이거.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잠시 책을 덮겠어요. 잘못한 이야기랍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 씨,
정정당당하게 승리했을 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절어 이거 계속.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뭐 갈 게 없으니까.
이 이상의 물건은 없을 거야.
지금 갈 거 없으니까 올리도록 하고, 평소에는 다른 게 더 나아요 차라리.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근데 그게 없냐 어떻게? 쟤는 뭐 쿨이 없나? 계속 쓰냐 스킬을? 분명히 실명을 한번 맞았는데도 또 쓰고 앉았네. 오이 새끼 이거 좀 세 보이는데 제가 치감이 없거든요. 너 피티큐 있을 때 싸워야 되지 않냐 나랑?
빨리 간다.
W를 빼주면
많이 아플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드디어 끝난 건가?
한다. 빨리 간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특성 특별한 거 안 들어요. 그냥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취약 특성 기존에서 그냥 이것만 바꾸면 돼. 흡혈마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어휴 저거 죽었다.
책을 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불행한 녀석. 나한테 죽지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라지만
이제
해치고 싶지 않았어.
레피는 요즘엔 잘 안 해요. 피오라 한창 방송 초창기에는 약간 레피 위주로 했었는데
과녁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지럽다.
수 있겠어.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윌슨,
오,
혼내주세요.
죽을 것 같은데?
이쪽이에요. 악마술
이게 씨바 맞아?
양궁을 배웠어도 좋았을 텐데.
혼내주세요. 지켜주세요.
실없는
죽여! 더블 뺐어!
윌슨, 여볼까?
뺐다고! 그래! 아니, 이가 없니?
놀랍지? 시작할.
뭐야, 친구야. 나 속상해, 그러면 진짜로? 먹는다, 나.
해치고 싶지 않았어.
모자도 궁금하지?
응, 먹었어.
치료 시작. 진정하세요. 그냥 극약 처방이에요.
뭐야 이거. 엄마는 왜 탈을 들고 있어? 오케이, 어떻게든 간에 뭐 최후의 승자는 내가 됐으니까.
조심해서 열어보자.
생긴 건 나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시셀라는 근데 원콤 날 것 같은데.
전설의 시작인가?
위클라인 보러 가면 되나?
동태를 살펴야겠군.
카드 마술 시작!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짜증나.
어떤 카드가 좋아? 널 위해 준비했어.
레피 아니면 엠마 건드려볼 그것조차도 없는데.
멀미약이라도 나눠주면 좋겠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텅 빈 집이라 으스한 걸.
내 조수를 소개할게. 함께. 어떤 카드가 좋아?
죽여버릴라. 짜증나 쟤도.
학교에서 배운 것을 써먹을 수 있는 장소는 아니지.
슬쩍 눌러버렸네 근데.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자, 이걸로 뭘 갈까요?
윌슨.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너 방어력 낮잖아.
활을 쓰는 자에게는 좋은 공간이겠지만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야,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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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어떤 카드가 좋아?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애초에 이 보통 11을 턴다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선택인데 이 자식은.
어떤 카드가 좋아? 모자 속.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제키나 캐시다 눈도 못 마주치고 그냥 도망가거든요. 근데 멀티기 떨어져가지고 끝까지 저거 스킬 쓰고 앉았네 저 자식은.
어떤 카드가 좋아? 널 위해 준비했어.
아씨,
카드 마술 시작!
저 봐라 저 봐라.
활을 쓰는 자에게는 좋은 공간이겠지만
절대 주면 안 돼요 이거 CCTV.
조수를 소개할게. 널 위해 준비했어.
양궁을 배웠어도 좋았을 텐데.
카드 마술 시작!
실험해봐야.
앞 생존자가
상상도 못.
키버를 끼니까 확실히
사망했습니다.
당당하게 승리했을 뿐이다.
편해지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laughs> 캐시는 아무리 그래도
거라도요. 뛰어낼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늘림은 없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당연한 결과라.
나 혼자 멀찍이 떨어져 있으면 지네들끼리 싸우다가 각을 주게 돼 있거든. 근데 양궁장.